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, 오늘 뽑을 거는 어, 푸쉬 아크릴 한번 쳐볼 건데, 자, 현재 시간이 아침 여덟 시 오십사 분입니다. 아침 대바람부터 어, 지금 <laughs> 아니 이게 왜 진짜 아크릴이 보통 누가 뽑아가는데 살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사십오 센티미터 와이드 그릴하고 드론 있는데 이 드론은 맨날 있는 것 같아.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. 지금 이제 아침 막 활동하는 <laughs> 지금, 지금 비도 오고 있거든요. 원래 아크릴은 비 오는 날 치는 게 맞긴 한데 조금 창피합니다. 오랜만에 로드에서 <laughs> 자, 바로 들어갔고요. 비 오는 날 아크릴 잘 밀리거든요. 진리죠, 비 오는 날 아크릴은. 지금 사람이 이제 활동하고 있을 그런 시간대이기 때문에 약간 창피하긴 한데, 예전에 로드가 많았을 때 그렇게 창피하지도 않았어요. 근데 지금 로드가 이제 막 다 없어지고 그러니까 이 시선이 <laughs> 집중이 되거든요. 자, 일단은 유리는 한 번도 없습니다, 오늘. 어, 잘 밀리는데 이게 걱정은 약간 짤봉이 걱정이긴 해요. 아, 좋죠. 잘 들어갔죠. 아, 잘 밀린다. 아, 너무 재밌어, 아크릴.
쭉쭉 잘 미네요.
그러니까 오늘 또 비 와가지고. 아, 높나요? 그렇지. 이제까지 실수 한 번도 없습니다, 지금. 좋아요. 한 번 더 같은데.
아, 아크릴도 잘 타고.
유리를 잘 탄 거지.
예. <laughs>
<laughs> 아침이라 나 정신이 없어, 아직.
예.
아이고, 높다, 이건. 그러나, 아, 이게 뒤로 갈수록 살짝 떨어졌다 올랐다 막 그러거든요.
어우, 그래도 조금 밀어줘.
자, 이제 한타 터지면 따락 이렇게 떨어질 것 같아요. 끝났습니다, 이건.
좋다. 야, 요!
Good! 자, 아직 두 타 남았거든요. 그냥 만 원 더 넣겠습니다. 기분 좋게. 만 원짜리밖에 없어요, 지금. 이 번 갑니다.
이게 원래 지난번에 생각보다 좀 빡빡했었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안에서 힘을 좀 세게 올리신 건지 아니면 어제 종일 비가 왔었거든요. 지금 이제 약간 그침세에 접어든 건데 비 때문에 잘 밀리는 거라고 저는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힘을 올렸다기보다 일단 짤봉이 아닌 거에 굉장히 지금 만족합니다. 이렇게 시끄럽나요? 아침부터? 아크릴 있는 곳 제보 좀 많이 해주세요, 여러분들. 좋아요.
좋다.
이게 내가 볼 때는 굳이 사장님이 이 아크릴 밑에 눈물을 안 붙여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크릴도 안 깎인 거예요, 심지어. 아, 일곱 타 남았는데.
좀 가라앉히시고요.
네.
냉장고 찾을 겁니다.
아, 어딜 쳐야 될까요? 그냥 틀어진 거.
나 한타 남으면 이거 주먹 가방걸이 뽑아주면 안 돼요?
안 남을 것 같은데?
한타에 나올 것 같은데요? 이거 아무것도 없...
아니, 안 남을 것 같다고.
아, 안 남을 것 같다고?
오히려 돈을 더 넣어야 될 가능성이 지금. 좋다.
오. 어?
아, 아크릴 포개져 있어가지고 힘 받네. 에이.
어, 가방걸이 날라갔네.
좋다.
그렇다. 자, 지금 이제 아랫부분 왼쪽 건 지금 틀어졌는데 위에 치겠습니다. 좋아요. 두 번. 이게 지금 틀어지면서 떨어졌으면은 남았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지금 추가 입금 각이야. 잘 탔는데요.
좋다.
천 원짜리 있어, 이거.
없어요. 만원짜리 넣어야 돼요. 어차피 뽑을 수 있겠네.
와! <laughs>
아이고, 마지막 장렬하게 실수를.
어,
어때도 그래.
자, 삼만 원은 해줘야 사장님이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야 다음에 아크릴 또 뽑죠. 물론 나왔으면 뭐 안 넣으려고 했는데.
좋다.
자, 한 두 타 정도면 끝날 것 같아요.
그 다음 못 보는 거야.
설마? 잘 긁었고요. 이게 슬라이딩이 좀 있어가지고.
어?
음,
이렇게 또 나가면 탕!
위쳐볼까? 아휴, 아래가 좀 더 쉬운 것 같아, 나는.
응,
어, 이거 정품인가? 정품인데 이렇게 이거
그거 저기 짜고락실 들어가는 그 미니 인형이에요.
어, 이거 그렇게 안 쌀 텐데 이거 한 방에 나오게 이렇게 해놨지 왜?
재고인가 보죠.
응.
이런, 이런 재고는 환영이요.
처치곤란.
귀엽잖아.
한 방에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틀어질 수도 있, 있으니까.
야,
아따, 씨.
딴 거 뽑을.
좋아.
박스 때문에.
끝내자. 아, 저 눈물 때문에
야,
피타?
살짝 걸려서 이거.
오 회밖에 안 남았는데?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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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
바로 뒤에 파리바게트 있어가지고 빵 냄새 엄청나네.
이야,
아니, 이제 나갔어요. 눈물은 나갔고. 얘 횟수 애매하다, 이거. 아, 이제 모서리가 남아가지고 하필이면. 됐나?
좋다.
유린 잘 탔는데? 아!
이야,
하나밖에 안 나갔어. 저 또 시방차로 떨어질라 또. 야, 어쩔 수 없이 네 장 들어가네, 이거.
지금 보이지가 않아서.
안 보인다고?
와, 가방걸이 바뀌었다.
이쪽으로 와, 그러면.
가방걸이, 아, 아이, 가방걸이
근데 그쪽이 이게 봉대 때문에 더 안 보일 텐데.
예. 뒤, 저기 박스가 가려져 가지고.
조금 낮긴 하지만, 어, 낫네요. 야, 이게 애매기네. 이 드론 필요도 없는데, 이거.
오 퍼센트 남았을 때부터 확확 다는데.
아, 유린 잘 긁었는데 너무 많이 왔어. 오케이. 이 박스 때문에 봉대가 살짝 옆으로 휘었어요.
야, 나왔다. 예. 야,
자, 뭐, 뭐, 이거? 이거, 이거, 이거.
한 방, 한 방.
이건 센터를 잘 맞춰야 되는데 물건 있는 쪽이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.
와, 뭐야? 뭐야?
자, 밑에 눈물 붙여놨네.
네. 아, 진짜?
그러니까 틀어지지.
대박.
이 사장님 눈물 너무 남용해. 오용과 남용 안 좋은 건데.
참. 야, 모르고 속고, 속아서 이천 원. 이거 이천 원.
짱오락실에서 네 판 할 가격이거든요.
응.
배터리가 없습니다.
와.
오만 원 들은 거야 나 지금? 마지막에 만 원 더 넣어가지고 사만 원 들은 건가?
사만 원.
응.
아니, 열어야지. 이 비번.
너무 높아갖고.
이 드론 좀 그만 넣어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? 혹시 제 방송 보시면? 아, 선물함 좀. 더블유디!
저 와이드 처음 보네.
아, 이거 왜 생각보다 되게 작네 이거.
작네.
아, 자, 일단 아침 대바람부터 아크릴 해가지고 선물함 다 통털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